쓰레기 같은 놈 발사! 빌지워터에선 이게 바로 찹이다.
드디어 찾아온 시즌9.5. 이번 시즌이 워낙 흥행에 성공해서 다음 버전 또한 굉장히 기대를 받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새로운 시즌에서 사람들이 가장 관심을 가지는 게 뭐겠어? 당연히 신규 5코 기물 아닌가? 근데 이번 시즌은 신규 5코가 딱 한 개만 추가됐더라고. 아, 뭐 물론 차원문도 새로 나왔으니까 라이즈도 몇몇 추가되긴 했는데 아예 새로운 기물이 생겨난 거 바로 이 녀석 갱플랭크 이놈 한 마리뿐이랄까? 그러면 신규 5코스트인 갱플을 삼성 찍는 걸 9.5 버전 첫 영상으로 쓰면 그것만큼 깔끔하게 스타트를 끊는 것도 없을 것 같은데, 그러려면 최대한 돈을 끌어모아야 하기 때문에 1-4 크림 라운드를 혼자서 처리할 수 있는 레넥톤만 필드 위에 올려놓고 극한까지 돈을 끌어모으는 이자 플레이를 해주는 것이 인지상지. 전설은 무조건 아우솔이나 탐켄치를 선택해준 다음에 경험치 혹은 돈 관련 증강만 무지성으로 골라주는 것이 가장 쉽지만 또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데, 사실 이게 말이 쉽지 어쨌든 최대 이자를 봐야 되기 때문에 reroll을 최대한 조금만 친 상태로 필드를 이어나가야 돼서 체력 관리가 진짜 생각보다 어렵달까나? 게다가 아까도 말했지만 신규 5코가 갱플 한 개밖에 없다 보니까 사람들이 갱플만 나오면 무조건 사버려서 너무 쉽게 겹친다. 어? 아니 뭐 이거거든. 덕분에 무난하게 승리를 해준 뒤 크림 라운드에서 나온 아이템을 쓱 먹어주면서 바이까지 2성을 찍어줘서 reroll 한 번을 안 치고 필드를 상당히 단단한 상태로 만들어주도록 한다. 이후 두 번째 증강을 선택할 시간인데, 아니 잠깐만, 부익부 나왔나? 아니 레벨업 증강을 먹었는데 개혁바로 부익부까지 먹고 패 2성까지 붙었네? 이거 기회 왔는데? 게다가 6레벨에 신규 4코인 실코가 나와준 상황. 지금 타이밍에 안 쓸 이유가 전혀 없기도 하니 한번 맛보기로 넣어볼까? 간단하게 스킬만 설명해주면 이놈이 무슨 여주 집같이 생긴 음료를 집어던지는데, 해당 음료수에 있는 적은 마법 피해를 아군은 체력을 회복시켜주는 자체적으로 총검 하나 들고 있는 캐리 기물이라고 볼 수 있을 듯? 이후 초밥에선 연운과 망토를 획득해준 뒤 하나는 수맹을 만들어주고 하나는 신규 아이템인 적응형 투구를 만들어주도록 한다. 이후 7렙을 찍고 혹시라도 마지막 증강에서 뭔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존버를 해봤지만 뭐 대단히 특별한 게 나오진 않았고, 정배인 첫 번째 증강을 선택해준 뒤 8렙까지 달려주고 reroll을 진짜 조금만 쳐봤는데 아 뭐 모데 이성이 붙었네? 이런 신규 기물을 또 안 써줄 수는 없으니까 이미 한번 맛본 실코는 처분해주고 적응형 투구를 모데한테 쥐어주도록 해보는데, 이놈 스킬이 뭐냐 하면 기본적으로 평타가 추가 마법 피해를 입히고 스킬을 쓰면 5초간 보호막과 사거리 증가 및 해당 기간 동안 적 처치 시 내가 죽인 녀석들의 모든 스탯을 싹 다 10%만큼 훔치는 bruiser 역할의 캐리 기물인 듯한데, 설명하다 보니 어느덧 4연승까지 했네. 초밥에선 벨트와 장갑을 선택. 이후 꾸준히 레벨업만 쳐줬을 뿐인데 무려 체력 74에 9렙을 달성. 이 정도로 안정적인 9렙을 달성해줬다면 저코는 싹 다 팔아버리고 5코로 도매해버리면서 골디네이터까지 연속으로 3개를 먹고 흥분을 주체하지 못하고 계속 reroll을 쳐. 아니 이성이 하나도 안 찍혔네. 근데 괜찮아. 왜? 아직 체력이 많거든. 이후 아리 이성과 갱플 이성을 찍어준 뒤 그동안 고생해준 모데를 팔고 사이온까지 이성을 찍어서 어느정도 구색을 맞춰주도록 한다. 이후 적응형 투구는 갱플, 가고일과 워모그는 사이온에게 준 뒤 전투를 잠깐만 한번 봐보자면 여기 갑자기 배 한 척이 날라오더니 몸통 박치기를 하고 터져버리는 상황. 이게 바로 갱플의 스킬인데 적에겐 마법 피해, 아군에겐 공속과 수음 효과를 주는 고인 메디오 그 자체랄까? 초밥은 무조건 갱플을 먹어준 뒤 추가 갱플을 구매해주고 아트까지 추가 이성이 붙어준 상황. 아 근데 이게 갱플이 붙어야 되는데. 어쨌든 전투에 돌입하게 되는데 상대는 데마시아의 메인 딜러로 신규 4코인 피오라를 기용한 것 같은 상황. 아니 근데 이게 피오라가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아직 이성인데? 덕분에 패배를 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뭐 괜찮아. 그렇게 우리 장로형한테는 이성 군단의 파워를 한번 맛보여준 다음에 모루의 성 거결을 선택해 가장 삼성 가능성이 높은 아트한테. 어? 뭐야? 어? 잠깐만, 지금 슈리마인데? 아니 미쳤잖아. 어? 아니 잠깐만, 이건 버그 아니야? 이거 좋아하면 제재는 무슨 이런 버그 찾고 정착하려고 존재하는 게 PB 서버인데, 게다가 슈리마야. 얘가 워낙 유명해서 다들 알겠지만 그래도 직접 보여주자면 미친듯한 모래폭풍이 보물상자를 떨궈서 골드와 아이템이 쏟아져 내리는 5코 삼성을 원하는 만큼 찍어낼 수 있는 기반이 만들어졌다는 이야기인데 나는 내 주제를 굉장히 잘 알고 있다. 지금 20시간 넘게 꼬라박으면서 진짜 괜히 이자 불려다가 뇌정지와버리면 대참사니까 그냥 지금 reroll 쳐버리고 세 번째 아트 이성을 만들어주면서 필드를 복귀함과 동시에 아트 3성을 달성해준 뒤 갱플한테 마지막 아이템인 쇼진까지 만들어주도록 한다. 이후 돌입한 전투에서는 시작과 동시에 아트 궁을 필두로 라이즈의 미친듯한 수금과 정신나간 아트의 내려치기 공격에 전투는 순식간에 끝나버리게 되고, 드디어 갱플 삼성 완성. 자, 삼성 갱플 들어갑니다. 들어가자마자 골디 갱플의 출항 선포와 동시에 미친듯한 함선들이 적을 향해 맹렬하게 돌진해주면서 필드 전체를 그냥 잠수시켜버리더니 상대는 도저히 견디지 못하고 심해로 가라앉게 돼버리고 말았는데, 근데 이게 사람 욕심이란 게 5코를 더 찍고 싶은데 상대가 안 나가고 기다려줘야 가능하기 때문에 모성애를 자극하는 말투로 상대에게 부탁을 해준 뒤 reroll을 쳐주면서 마지막으로 삼성 아리까지. 뭐야? 아, 이거 안 기다려줬네. 아마 그래도 이 정도면 맛있는데?